도 없앴지.
어디 가니, 이진아?
오.
쟤 말도 없이 그냥 나가네.
야.
야, 나 만들어 볼게. 나 너랑 나랑 같이 만들자.
한 개 클리어.
아니, 이렇게? 너도, 야, 너도 같이 나와요.
야, 저 개구리 인형은 얼마야? 천 원.
케로로.
뭐? 팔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아이스케키에서 대딱큰 거 그거 하나 이만 원이래요.
네? 가보고 올게요.
아이스케이크 철이네?
예.
오.
어, 거기가 사람들이 많이 가긴 하는데 거기 엄마들이 많이 와가지고 가격도.
야, 같이, 야, 일로 와. 끊어.
아, 잠만!
아, 그냥 이거만.
왜 저 두 개 살 때 못 사겠어?
어. 이제 어머, 잠만. 왜 이래?
나 옆에 김치.
어머, 어머.
야, 나 너무 무거워.
어묵을 먹, 어머. 이러면 다, 어?
이상.
잠깐만, 왜 저래? 음, 이래.
얘 원래 이래요. 얘 유튜브에. 저도 유튜브. 너 구독자 몇 명이야?
열한 명. 아유.
훔쳤어.
잘했어.
거기 갔나봐, 거기.
응.
철이네.
간장에 또 찍어 먹겠습니다.
유튜브 보자 같이. 아, 나, 나 그거 볼 거야. 나 유튜버. 나.
음. 음, 맛있어.
응, 진짜?
오늘 금요일이라서 너무 좋겠다. 내일 학교 안 간다. 어디 갔다 왔어?
없어요. 철이네요. 못 믿었어요.
야, 너 몇 시, 야, 너 몇, 야,
근데 없어요.
이제 없어?
너는, 너 몇 시에 일어나?
일곱 시.
진짜로?
응.
나 열두 시.
알아.
나 저번에 나 한 시에 일어난 적 있었어.
왜 한 시?
학원 늦었어.
저번에 한 시에 일어나면 학교도 늦은 거 아님?
아니, 주말에.
아.
아, 방학, 방학 때.
음. 음.
오허, 띵. 그래, 이거. 돌아온 군임의 목, 몰카. 손이 여기 유튜브 다 봐주고.
제일 맛있는 거 이거예요.
레,
아, 돈이 승이야?
응.
맛있어 보이는데. 너가 아니 나도 저번에 동생이 먹길래 먹었는데
음.
응, 응, 맛있어.
많이 찍어줘. 많이 갈까?
슬러시 먹어야 돼.
맞아.
연이나 우리
슬러시 사줄까?
진짜로? 응, 사죠.
아, 한참 한참 재밌을 것 같아.
와, 뜨끈하네.
여기가 내, 내 폰 되는 거지?
슬러시 천 원이에요?
응.
너 뭐
나 사십
싸.
먹을 거야?
분에 나가도
그 우리 전국 노래자랑에서 슬러시 하나에 삼천 원이래요.
왜냐면 우리 네 시
그랬대?
맞아.
야, 여기가 싼 거야.
여기 언니한테 있어요.
응?
아, 나는 파티로 했음.
응. 뭐요?
나 뭐하냐?
뭐야? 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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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안녕.
안녕.
잠깐만,
뭐 입고 가는 거 없지? 책가방.
책가방이 없어요.
책가방이 없어?
누나.
잘 가요.
클리어. <laughs> 배고파 근데. 클리어. 오마뎅 추천, 오마뎅. 근데 제가 유튜브에 오마뎅에 뭐라 하지? 야, 뭐라 하더라 이름? 오마뎅을 리뷰해드릴게요. 아니 오마 아니 이게 뭐라 하더라 이름이?
오마뎅 리뷰.
어, 약간 이런 느낌? 오마뎅, 아? 아, 저 오마뎅 광고해드릴게요. 어, 여기 그거 넣어줘도 됩니다. 그, 그 광고표 어쩌고저쩌고 뭐, 뭐시기 거시기 그거. 먼저 메뉴판 보여드릴게요. 얼굴 안 나오게, 얼굴 안 나오게. 이것이 바로 메뉴판입니다. 입니다. 거북섬에서 이거 볼 사람.
창피하니까 내 얼굴 안 나오게 해주세요.
네. 창피하다고요? 여기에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생선살이라고? 뭔 뜻이지? 여기에 그 음료수가 진짜 많아. 와, 대박 많아. 진짜 많죠? 이것도 뭐죠? 이거 어묵인가? 이거 어묵이에요, 설마?
네, 냉동 어묵입니다.
이거 어묵이래요. 어, 맞네? 여기 넓어요. 일반 분식집이랑 다르게 넓어요. <laughs> 옛날 때 라, 라떼는 마냥 그 조그만 애 들어가가지고 맛있겠냐. 이거 가래떡입니다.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해요? 잠깐만요. 어, 이, 이거 가래떡을 나 이렇게 보여주면 돼. 샥! 됐다. 보여주겠지? 여기 어묵입니다. 어, 어묵 신기해.
이거 뭐지? 빨간 옷 같은. 여기 진, 여기 싸요. 싸요. 이거 슬러시 하나에 천 원. 하나에 천 원. 하나에 천 원. 진짜, 진짜로. 아, 진짜. 아, 이거 보세요. 좀 맛있겠죠? 맛있겠죠? 못 먹겠죠? 죄송합니다. 잠깐만, 여기에 잠깐만 내가 너 뭘 올려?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응? 이거 얘가 지금 꽃이 핀 거예요.
맞아요.
그릇 예쁘죠? 여기 왜 겨자가 왜 있지? 여기 왜, 우와, 핫도그 있다. 쫄깃쫄깃한 모짜렐라 치즈가 가득! 한우! 한우 듬뿍 육즙 팡팡! 오마뎅 한우 핫도그! 오마뎅 토마토 치즈 핫도그! 쫄깃쫄깃한 토마토! 쫄깃쫄깃한 토마토! 통모짜렐라, 아, 모짜렐라 치즈가 가득! 환상적인 조합! 어? 설마 다 못 먹어? 아우, 국물 맞아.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엄마가 만든 대박 맛있는 진짜 국내산 한우 핫도그. 아, 힘들어. 때려줘. 오마뎅. 한자로 풀, 풀면 어떡해. 여기 콜팝 있잖아. 이거 모형 아니고 진짜래요. 뽀비보. 잠만요. 이거 해도 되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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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따다다다따, 따, 따다따다다다다. 살려주세요. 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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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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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게 제가 신기한 거 봤는데 계산하면서 연필로 여기에 김밥 딴, 딴, 아니, 잠깐만. 딴, 딴, 따다다, 따다, 딴, 딴, 따다다, 딴, 딴, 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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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씨, 뭔 소리. 아, 이것도 있다. 딴, 딴, 따다단, 따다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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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죄송합니다. 또 뭐가 있지? 아, 추러스! 추러스를 보여주려 했는데 안에 빠졌어요.
아니야, 팥.
이거 그리고 그나마 메뉴판을 보여드릴게요. 메뉴판을 가까이 확대 확대. 여기 슬로우 모션 할까? 있어요. 갑자기 왜 카메라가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야, 늦었어 학원! 아니 늦었어. 내가 늦었다고.
빨리 와, 이제 혼나겠어. 빨리 와, 친구야.
야, 슬라임 사줄까?
응?
슬러시.
응, 응. 사줘.
무슨 맛?
나 복숭, 정말, 저 피, 이거 저 핑크 색깔 무슨 맛이에요?
복숭아.
아, 복숭아 맛으로. 이번, 이번, 이번에는 슬러시를, 아! 슬러시를.
흥이야, 흥이야.
아?
이리 와봐. 먹을래? 그렇게. 응, 이것도 다 먹으세요.
아니야. 들었어. 음. 괜찮아, 안 죽어. 맛있어. 맛있죠? 맛있어.
네, 저 종이에요.
응.
안 넣어도 돼요?
응.
어, 네. 거기 위에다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
비켜, 친구야. 음. 맛있다. 어, 추러스 맛있다.
맛있지? 슬러시 먹을 거야, 너?
여기, 어, 먹을래.
그래, 너, 내가, 어, 너 간장.
여기, 저요. 간장? 간장을 갖고 와라, 이런. 뭐라는 거지? 꼬치 어디다 버려요?
너? 왜 이렇게 많이 남겨져?
그냥 거기 위에다가 올려놔 주시면 돼요.
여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슬러시.
갈게요.
슬러시 할까요?
슬러시요.
야, 복숭아.
두 개 주세요. 저 복숭아, 아, 어,
볼게요.
아, 최대한 많이 담아.
깜짝이야. 저,
최대한 많이 담아. 어, 슬러시 컵이 없어요.
슬러시 컵은 여기 있죠.
핑크. 제발 빨대 핑크.
저 콜, 저도 핑크요.
네. 네. 네.
그 복숭아 한 개랑 코, 콜라 한 개요.
카드 꽂아주세요. 어? 어, 알았어요. 슬러시 두 개.
슬러시.
카드 기다리세요.
맛있겠? 맛있겠다. 에휴, 진짜.
됐네. 뽑아주세요. 콜라 하나랑.
복숭아 한 개요.
복숭아.
하나하나씩.
저희가 따를게.
어, 조심해.
뭐.
아니야, 아줌마 따라줄게.
아, 안 돼.
내가 따라하고 싶은.
아니야, 아줌마 따라줄게. 바람 부는 날은
아, 들켰다.
이게
많이.
많이 줄게.
아따?
얘네가 따면은 됐어?
저 됐.
어, 야, 이거 너무.
네, 저 킥보드 타고 와야 돼요.
어? 그럼 빨리 다 먹, 먹고 타고 가.
네?
먹고 타고 가.
저,
이거 또 타고 가다가 흘리면 큰일 나. 됐지? 한 번 더?
네. 어, 네.
됐어? 야, 빨리 마셔. 한번 쭉 빨아.
저 킥보드 없어요.
아니, 이거 넘칠 것 같으니까 빨리 빨아라고.
아.
흘릴 것 같으니까. 야, 바람 엄청 불어. 빨리 들어와.
아, 머리카락.
너 머리카락을 먹겠어, 지금.
흠.
어? 슬러시 먹기 전에 머리카락을 먼저 먹겠는데?
응. 콜피스만. 자, 보세요. 어, 잠깐만. 핑크 빛깔. 아우, 차가. 학원은 어떡하냐?
학원에서는 아, 잠깐만, 야, 지금 너 몇 시야? 안 늦었어. 한 시간 남았는데?
내가
아, 그러니까 너 두 시 삼십 분까지잖아.
응.
지금 한 시 삼십 분이야.
일단 내 프로넷에서 두 시 반까지 하고.
그러니까 지금 한 시 삼십 분이라고.
빨리 가자 일단. 지금 가면 딱 맞아.
피아노를 가자고 지금?
어.
어?
응.
피아노를?
응. 고고.
아, 잠깐만.
머리가 띵한다, 띵해. 띵띵땅땅땅. 이거 슬러시는 꼭
너 그거 알아? 너 이 노래 알지? 썸, 썸, 그 썸 탈 거야 말고. 그거.
그 띵띵 썸썸 다 something 에? 어 띵띵땅땅?
어. 땡땡땅땅이 그 다른 버전으로 나왔잖아.
그 썸머 어떤 거?
이거 봐봐.
맞아. 분명히 너무 많이
이거. 다른 걸로 나왔어. 야, 너 먼저 가 있을 거야? 학원에?
먼저 가 있을게. 내가 친구를 두고 간다는 게. 음! 아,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요. 겉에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겉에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와, 손 시리다. 휴지. 잠깐만, 종이컵, 이거 종이컵 챙겨가야겠다. 너무 손이 시리다. 아닐까? 휴지 챙겨가야 되나? 종이컵을 챙겨가야 되나? 아니, 휴지, 아니, 종이, 아니, 휴지, 아니, 종이, 휴지, 휴지 챙겨가야 이야. 됐다. 한 손에는 핸드폰, 한 손에는 슬러시. 이러면, 하나. 너무 예쁘다. 근데 실제로 색깔 진짜 더 예쁘다. 아, 알겠어요. 아, 아, 주인공 나. 야, 너, 너 바람명시 갔다 왔어? <laughs> 난 바람. 음, 맛있다. 어, 맞다.
재밌는 거 생각났어. 이게, 아! 어, 그렇네?
아, 괜찮아.
나, 잘해.
아니, 자리 아니야. 그냥 와서 먹으면 돼, 그냥.
학원에서 음료수를 먹을 겁니다. 우와, 씨, 진짜 이거. 아니면 먹으면서 해도 되잖아. 야, 우리 바람명이 갔다 왔지 않니? 아씨, 살려줘. 형, 저 바람미용실. <laughs> 야, 너 바람미용실 잘 됐다! 늦었어. 야, 사십이 분이야!
우리 편한 오십 분 하는 거야.
아니, 아, 아니야. 우리 오십 분 아니.
아니야, 한 시간이 아니야. 오십 분이야. 원래, 아, 봐봐. 그럼 만약에 수업 시간 만약에 사십 분을 했어. 아직 그럼 오십 분이 막 십 분이 남잖아, 그치?
음, 그럼 두 시 반에 끝난다는 거야?
그치? 뛰어, 뛰고 가면 돼.
내가 망했다고, 내가.
그러니까 너 플랜을 뛰어서 가면 돼.
반까지라고.
그러니까 뛰어서.
까지니까 반 넘으면 안 되는 거야. 나 학원 가서 바이.